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인데요. 들려요? 바싹바싹 거리는 소재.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날씬해 보일 수 있는 엄청 러블리한 패션을 완성해 주는데요. 이게 무려 이만 천팔백 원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들이 완전 뽕 뽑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령입니다. 아니 요즘 낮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일교차가 너무 심하잖아요. 지금 옷 사기 너무 애매하지 않아요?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찐찐찐 아이템들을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 같이 한번 볼까요? 꼭! 쇼핑 열피! 첫 번째 아이템은 사안타템으로도 정말 유용한 요 가디건입니다. 보이세요? 이게 엄청 넉넉한 사이즈에 코튼 솔라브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시원하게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거든요. 실내에서 에어컨 바람도 막아주는 기능도 하고 여름에 반바지 입으면 너무 예쁜 코디 아이템이더라고요. 단추를 잠가서 입어도 예쁘고 풀어서 그냥 걸쳐주기만 해도 너무 예쁜 거 있죠? 총 여섯 가지 컬러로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소라 색깔이랑 오렌지 색깔이 포인트인데 저는 여름이라서 청량한 느낌을 주는 이 소라색을 픽했습니다. 제가 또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이 색이 너무 잘 맞거든요. 이게 무려 이만 천팔백 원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 하나씩 get get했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템입니다. 날씨가 엄청 더워지면 밴딩 바지에 헐렁헐렁한 팬츠가 여러분 많이 찾게 되잖아요. 바로 이 아이템입니다. 없으면 안 되는 나일론 소재의 가벼운 팬츠예요. 보시면 이렇게 들려요? 바싹바싹 거리는 소재고 엄청 가볍고 시원해서 정말 꼭 하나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 될 것 같은데요. 톤 다운된 핑크 컬러가 아주 예쁘게 나와 있어요. 요거는 블랙, 베이지 기본적인 색깔에다가 이렇게 핑크, 소라 색깔이 있는데 저는 아직 핑크 색깔을 입지 못하기 때문에 핑크색으로 get했습니다. 세 번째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, 이건 제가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인데요. 나시 원피스가 너무 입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셔츠 레이어드 세트를 선택해보세요. 슬리브 원피스랑 루즈 셔츠가 세트인데요. 단단한 주름이 잡혀있어가지고 전혀 밋밋하지 않고 시원하고 가벼운 소재예요. 어깨끈 조절도 가능하고요. 밑에 트임도 있어가지고 되게 개방감 있게 보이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, 이 셔츠는 이렇게 살짝 어깨 흘려 보이게끔 이렇게 매칭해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셔츠도 휘뚜마뚜 아이템으로 여러 군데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아이템 여러분도 한번 선택해보세요.
네 번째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, 요즘 이렇게 리본 디테일의 상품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프릴프릴 하면서 약간 샤랄라 하는 리본 포인트가 엄청 러블리한 패션을 완성해 주는데요. 블랙 컬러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픽했습니다. 이 리본을 이렇게 묶어서 표현할 수도 있고 풀어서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거든요. 여러분, 그리고 이 아래 이렇게 귀여운 나시는 하나 있으면 다른 옷들이랑도 이렇게 레이어드해가지고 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. 은은한 골지 소재의 블랙이어가지고 여러분들 입으면 날씬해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 짠! 같이 입어볼까요? 쭉! <laughs> 마지막 아이템입니다. 또 여러분한테 원피스를 소개 안 시켜드릴 수가 없죠. 그래서 짜잔! 여름에도 싹 가능한 트위드 소재의 원피스예요. 이쁘지 않나요? 음. 상체는 핏하게 잡아주면서 이게 플레어 라인 스커트여가지고 복부랑 이 하체 살은 딱 잡아주고 보정이 되거든요. 여러분, 여기 이렇게 진주 버튼 디테일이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? 결혼식이나 중요한 날 있을 때 이렇게 꺼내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쵸? 이 원피스에다가 긴팔 블라우스 레이어드 해서 하면은 봄부터도 엄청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만 원대 초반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완전 뽕 뽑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음! 근데 여러분, 요거 말고도 핑크도 이뻐요, 핑크.